상이라는 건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상금으로 제가 찜해놓은 슬리퍼를 사겠습니다.
사실 제가 출품한 작품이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상이라는 큰 상을 수상하게 될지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작품을 구상하면서 사이버 폭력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계기를 가지게 되어 더욱 의미 있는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주인공 소녀인 그 학생에게 제 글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 학생이 글을 읽고 많이 울며 고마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이 조금 아프면서도 고마웠습니다.
그림을 배운 적이 없는 저는 내용이라도 전달하고 싶은 마음으로 참여를 했는데 수상까지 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얼굴이 보이지 않는 사이버 속에서 더 예의를 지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피해자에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전달할 수 있음에 더욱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학교폭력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방어하는 방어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에세이를 써봤는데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잘 봐주셔서 제가 수상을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이 공모전에 참여하면서 학교폭력에 대해 더 알아보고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안전한 사이버 세상을 만들기 위해 제 작품에 들어있는 관심의 힘이란 메시지를 직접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드림폴이 성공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 도와주신 흥덕경찰서 경찰관분들과 본교 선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번 작품 계기로 학교폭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심각한 문제를 생각해보아서 너무 기뻤습니다.
저의 작품이 사이버 폭력과 피해자에 대한 우리의 관심이 사이버 폭력 예방과 피해자를 돕는 큰 힘이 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상에 이제 제 이름이 있으니까 맨 처음에는 좀 안 믿겼던 그런 기억이 나고 지금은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솔직히.
가족이 모여 공모전을 준비하던 그 기간은 평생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걸 계기로 학교폭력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학교폭력을 목격했다면 방관자가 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교사로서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아이들이 안전한 사이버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질 높은 교육과 다양한 활동들을 하겠습니다.
사이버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사이버 공간에서 지켜야 하는 예절을 누구보다 앞장서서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만들기 위해 자료조사를 하면서 학교폭력, 사이버폭력에 대한 많은 것을 알게 되었는데 이렇게 수상까지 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공모전에서 저희 지도 사례를 여러 사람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고, 또한 공모전에 당선되어 저희 노력들이 인정받을 수 있어 감사하고 기쁩니다.
저의 그림이 학교폭력 근절에 도움을 줄 수 있어 기쁩니다.
단 한 명이라도 이 포스터를 보고 학교폭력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다면 참 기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뿐만이 아니라 사이버 폭력을 예방하는 마음을 공유하고 싶었어요.
구상 단계부터 완성 단계까지 열심히 노력한 만큼 이렇게 상을 받게 되어 정말 기쁜 마음이 큽니다.
우연치 않게 공모전을 알게 돼서 제가 참여를 하게 되었었는데 수상까지 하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온 오프라인을 떠나서 모두가 인간적이고 정의로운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그 마음으로 각오 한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조은기는,
나 신창용은,
나 박시연은,
나 이영원은
사이버폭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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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푸른 코끼리와 함께 안전한 사이버 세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Let's get it!